안녕하십니까. 생활의 부동산 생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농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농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부동산 등기부로서 농지 확인. 농지에 대한 매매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매수인은 계약 목적물을 농지의 표시와 그 권리관계를 확인하기 위해 부동산 등기부를 확인해야 한다. 토지대장의 확인. 농지의 매수인은 농지를 매입하기 전 대장과 부동산 등기부에 그 토지의 표시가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토지의 지목이 임야인 때에는 별도의 임야대장에서 확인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장조사 시 확인사항. 현장조사 시 확인사항에 대해 다음과 같습니다. 실제 농경지에 이용되는지 여부. 둘째, 지적도상의 도로와 현황 도로가 일치하는지 여부. 셋째, 도로와 농지가 접하고 있는지 여부. 넷째, 지적상의 경계선과 현장의 경계선이 일치하는지 여부. 다섯째, 부동산의 방위가 지적도상의 방위와 일치하는지 여부. 여섯째, 대자, 대상 농지의 주변 환경. 일곱째, 농지 수로, 농로 수로, 경리 정비 여부 등 농업생산시설 기반 정비 여부. 여덟째, 상습 침수지역 여부. 아홉째, 인근 농지로부터의 피해 여부 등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것으로 끝을 내겠습니다.